자, 동기로 세 몸 되어 볼게요. 동기로 세 몸 되어. 동기는 형제란 뜻입니다. 형제. 형제로 세 몸 되어, 그러니까 이제 삼형제란 얘기고요. 한 몸처럼 지내다가, 한 몸처럼 지냈다는 건 우애가 좋았다는 얘기겠죠? 우애가 좋았다. 그런데 두 아운 어디 가서 돌아올 줄 모르는 고, 이게 이제 중심되는 상황인 거죠. 아우가 돌아올 줄을 몰라요. 돌아오질 않아요. 그래서 날마다 석양 문 밖에서 한숨 겨워하노라. 한숨 겨워한다. 화자의 정서가 드러나 있죠? 안타까움. 그 아우들이 왜 돌아오지 않을까요? 이제 박인로 씨가 쓴 선상탄이라는 작품도 있는데 이분이 그 선상탄이 뭐냐면 임진왜란 때 어, 전선 그 싸우는 배 위에서 쓴 시예요. 그래서 이분이 임진왜란 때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우가 돌아오지 않는 게 임진왜란 때 소식이 끊긴 거예요. 소식이 끊김. 그래서 돌아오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돌아오지 않는 아우들에 대해서 영탄적 태도, 영탄적 어조라고 보시, 보시죠. 영탄적 어조, 탄식적 어조가 드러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제는 임진왜란 때 소식이 끊긴 아우들의 그 행방을 몰라서 안타까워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